향기로운 아침 루틴. 하루는 향으로 다시 태어난다. 아침은 참 신기한 시간입니다. 밤의 흔적이 남아있고 새로운 하루는 아직 시작되지 않은 그 중간 어딘가의 경계선. 이 시간은 몸도 마음도 가장 순수한 상태로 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향으로 시작되는 아침이 어떻게 마음과 삶을 바꾸는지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일부. 아침의 뇌는 향에 가장 깊게 반응한다. 일어났을 때 우리의 뇌는 아직 꿈의 여운 속에 있습니다. 기억, 감정, 집중, 모든 회로가 천천히 깨어나는 그 순간. 이때 향은 그 어떤 말보다 빠르게 뇌에 도착합니다. 곧장 감정의 뇌로 스며들어 우리의 정신을 지금 여기로 데려오죠. 레몬의 부드러운 산뜻함은 흩어진 생각들을 모아주고 오렌지는 잠든 마음을 밝게 깨워주며 로즈마리는 아침의 정신을 선명하게 정리해줍니다. 아침에 향을 맡는다는 건 정신을 바르게 세우는 하루의 첫 의식입니다. 이 부. 향은 하루 전체의 감정톤을 만든다. 아침의 감정은 그날 하루의 정서를 결정합니다. 아침부터 불안하거나 기운이 없거나 마음이 무거운 날은 그 감정이 하루 종일 이어지곤 하죠. 그러나 향은 감정이 굳기 전에 그 결을 부드럽게 바꿉니다. 이다금 저자는 말합니다. 아침에 향을 선택하는 순간 그날의 감정이 정해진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아침의 속도로 조용히 비워주는 것입니다. 삼 부. 향기 루틴은 하루의 흐름을 되돌려준다. 아침 향기 루틴은 복잡한 계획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한 그러나 강력한 회복의식입니다. 일. 일어나자마자 레몬 한 방울, 몸과 정신의 스위치를 켜는 시간. 이. 씻기 전 로즈마리, 생각을 깨우고 집중의 축을 세우는 향. 삼. 외출 직전 베르가못 자몽 블렌딩, 하루의 기운을 밝게 여는 향. 이 세 단계만으로도 아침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향의 리듬이 하루의 파동을 정렬한다. 기분, 에너지, 집중, 호흡의 속도가 모두 향의 파동을 따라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사 부. 향은 의지보다 빠르게 에너지를 깨운다. 아침에 의욕이 없는 건 에너지의 흐름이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향은 이 막힌 흐름을 깨워주는 가장 부드러운 방식입니다. 페퍼민트는 멈춘 기운을 톡 기동시키고 유칼립투스는 가슴의 숨기를 시원하게 열어주며 일랑일랑은 자신을 가볍게 사랑하게 해주는 부드러운 자존감의 향을 남깁니다. 오 부. 향은 아침을 자기 돌봄의 시간으로 바꾼다. 아침에 향을 맡는 순간만큼은 오롯이 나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 향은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오늘 하루 너부터 챙겨도 괜찮아. 향을 맡는 그 짧은 호흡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다시 중심에 세웁니다. 오늘의 향은 당신의 하루를 다시 쓴다. 아로마 테라피와 함께하는 향기로운 아침 루틴을 잃고 지금 아침의 공기를 느끼며 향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당신이 끌리는 향이 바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용히 속삭여보세요. 나는 향으로 내 하루를 새롭게 연다. 그 순간 당신의 하루는 이미 부드럽고 향기로운 길 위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